수영장이 재밌어요? 로이 학생 문 로이 학생 수영장 재밌어요? 네 수영장 엄다 문수리 학생도 엄청 재밌어요? 네 침대가 좋다 침대 거기 아니거든 빨강아 나좀 떠야지 선생님 저 떠요 수영 잘하네 키티는 문호 학생 수영하다 어디 가요? 엄마. 이거 재밌다요. <laughs> 왜왜 그래? 엄마. 엄마도 당구려고? 응. 키즈 엄마? 키즈 엄마도 수영장에 놀러 온 거야? 응 엄마. 너무 보고 싶었다. 너무 보고 싶어서 그냥 엄마 없다. 그냥. 그냥 이모라고 하자. 아 그냥 친구라고 하자. 알았지? 아니야. 그러면 이 노래 안 해. 친구. 그래. 친구야 재밌지 아, 아파도 얼음 해. 알겠어? 그냥? 선생님도 소영해요 지금 배영하고 있잖아. 누워 가지고. 어, 물 먹었다. <laughs> 아, 너희가 밀어 가지고 물 먹었네. <laughs> 나 아, 어떻게 할거야? 중에부면 되지 화장실에 욕실에 우면 되잖아 말리면 되지 두 번에 닦아가지고 말리면 돼 <laughs> 엄청 재밌지 응?